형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 금요일 유일한 복음을 온전하게 가르치라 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묵상합니다. 일 절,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에 바울이 윗지방으로 다녀 에베소에 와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 어제의 말씀 묵상에 보면 아볼로가 에베소에서 사역했는데 아볼로는 구약의 말씀과 요한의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세례까지만 알고 예수님에 대해서는 이렇게 듣기만 했습니다. 자, 그래서 브리스길라 아굴라가 그 아볼로의 티칭을 듣고 복음과, 즉 복음 안에 있는 십자가 부활을 나누고 그 다음에 성령 세례를 아마 구체적으로 나눠서 어, 아볼로가 더 온전한 복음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의 도를 온전히 깨닫기 위해서 어, 말씀을 쉐어합니다. 자, 그렇게 무장됐던 아볼로가 이제 고린도, 아가야 지역인 고린도로 떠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바울이 에베소에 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제자들을 만나는데 이 절, 이르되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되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삼 절, 바울이 이르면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자, 아볼로의 영향으로 에베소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제자들은 구약의 말씀과 그 다음에 요한의 요한이 전파했던 회개의 세례까지만 들은 사람이 많았다는 것이죠. 자, 바울이 그것을 간파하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묻고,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물으면 그 나머지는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로 그들의 믿음에 대해서, 그들의 갖고 있던 말씀에 대해서 진단합니다. 자, 그래서 사 절, 바울이 이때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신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이는 곧 예수라 하거늘 그들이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바울은 그 얘기를 듣고 요한, 세례 요한이 와서 결국 세례 요한이 온 목적, 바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나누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친 말씀들, 그리고 그분의 십자가, 그분의 부활을 나눈 것이죠. 그래서 그 이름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자, 복음의 기초를 제대로 세워야 하기 때문에 바울은 복음의 기초를 제대로 세웁니다. 그래서 요한의 회개로부터 예수 그리스도, 성령 세례까지 갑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아볼로가 씨앗을 뿌렸습니다. 에베소 교인들에게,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로 하고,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갑니다. 거기 위에 바울이 와서 온전한 거름을 줍니다. 그래서 잘 자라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그리고 성령 세례. 여러분 중요한 것은요, 내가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아볼로를 통해서, 그리고 그 다음에 바울을 통해서 에베소 사람들에게 온전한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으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그들을 전도할 때 내 혼자 힘으로 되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나는 씨를 뿌릴 수도 있고요. 나는 거름을 줄 수도 있고 나는 다른 방향 어떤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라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육 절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니 모두 열두 사람쯤 되니라. 자, 열둘이었다는 것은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에베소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열두 명의 제자들이 바울을 기다렸고 바울과 만남을 통해서 온전하게 성령의 사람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도들과 똑같은 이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사람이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의 열두 명의 제자가 시작했던 제자의 사역들이 하나님의 나라의 삶이 이제 에베소에서 열두 제자가 일어나는 것을 바라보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팔 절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니 하되 구 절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자, 바울이 이제 그리고 난 다음 회당에 들어가서 삼 개월 동안 하나님 나라를 전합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사람들이 그 요한의 회개 세례까지는 들었지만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성령의 세례를 통한 하나님 나라의 임재와 시작과 그 다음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열심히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을 강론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어떤 사람들이 굳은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선택은 뭐였냐면 바울이 구 절 하반절에 그들을 떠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 그래서 바울은요, 말씀을 듣고 제자가 되기를 결정하고 준비되고 헌신된 사람들을 불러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스쿨에서 그것을 빌려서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구체로 가르칩니다. 자, 그래서 십 절 보십시오. 두 해 동안 이같이 한 이 년 동안 했다는 거예요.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래서 에베소 일대에 <clears throat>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모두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로 세워져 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두란노 서원을 통해서 이 년 동안 많은 제자들을 훈련시키시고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으로 세워지는 제자입니다. 제자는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훈련을 통해서만 세워지는 것이에요. 그냥, 그냥 예배만 드린다고 해서 그냥 주일날 왔다 갔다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말씀으로 기도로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훈련되어져야 하는 것이. 그래서 여러분 묵상을 강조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훈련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에베소에서 많은 하나님의 제자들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바울은 계속적으로 제자를 세우고 훈련하는 사역들을 집중했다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전체적으로 보면서 깨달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묵상 포인트는요. 아볼로는 아는 것만큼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도 자기가 알고 경험한 만큼 나눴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아볼로가 알았던 것은 일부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복음을 일부분만 알면 일부분만 전할 수 있고 일부분만 나눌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온전히 듣고 온전히 배우고 온전히 훈련되어야 내가 온전한 삶을 살고 온전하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clears throat> 말씀을 듣, 듣고 묵상할 때 내가 좋아하는 것, 아, 나는 신약만 좋아, 나는 구약만 좋아, 이거 아니라 모든 복음을 다 듣고 모든 말씀을 듣고 내 것화 돼서 내 삶에 적용해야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내가 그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요, 바울이 육 절에 성령으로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잖아요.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가르치고 훈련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성령과 말씀이에요. 성령 세례를 통해서 늘 충만하게 우리의 마음이 뜨겁고 하나님 향한 열정과 갈급함으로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말씀으로 훈련되어서 균형 잡힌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온전한 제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삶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의 역사와 임재를 통해서 날마다 내 생각과 시각, 어, 마음과 모든 것 촉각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열어놓고 날마다 따라가는 삶을 살고요. 또 말씀을 통해서 매일매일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삶을 사는지 말씀이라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확인해서 어, 달려가시는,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